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 초대석입니다. 우리 매주 나오셔가지고 여론조사, 여론 동향, 그리고 정세 분석 담당해 주시는 우리 김장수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바쁘시죠? 지역 다니시느라고.
아, 요새 엄청 바쁩니다.
<laughs> 자, 조국 문제가 결국 뭐 전국 이제 현안에 아주 이제 핵으로 등장했는데, 역시 뭐 옛날부터 뭐 이런 얘기 많이 다니잖아요. 순자가 한 얘기. 물은 배를 띄우기도 하지만 배를 뭐 갈아 침몰시키기도 한다.
예, 예,
그리고 사마천이 사기에 얼마나 써놨어요. 그 풀밭에서 소몰이하는 목동도 천하의 민심을 얻으면 황제가 되고 뭐 이런 얘기, 민심이 천심이다 얘기하는데 이거 참 무서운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자, 이 조국 이 사태가 지금 이제 벼랑 끝으로 몰고 간 게 KBS와 한국리서치가 한 그 조사였습니다. 조국이 법무장관으로 부적합하다 48%, 적합하다 18%. 곧이어서 이제 중앙일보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조국 법무장관 임명에 반대한다는 사람이 60%, 뭐 찬성한다는 사람이 27%였고, 이 보도가 두 개가 이어지자 곧바로 집권 여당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그 9월 달에 이틀 청문회를 개최하는 걸 양보를 해서 합의를 해준 거란 말이에요.
예, 예, 예,
그거는 죽어도 지키겠다는 것은 벗어나가지고, 야, 이 민심을 우리가 거스르기는 어렵고, 이틀 청문회 받아서 살아남으면 뭐 살려주고 죽으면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간 것 같은데, 검찰이 압수수색하면서 이제 굉장히 뭐 복잡한 방정식으로 갔는데 어떻게 보세요?
예, 음, 예.
이 여론 뭐 그대로 지속되겠죠?
예, 이렇게 이제 여당에서 입장을 바꾸고 나온 게 이 여론조사가 급반전을 한 거 아닙니까? 그전에는 거의 40대 40, 뭐 이렇게 적절하다, 부적절하다가 비슷했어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나 더불어민주당 사람들은 국민 전체 여론이 자기들을 지지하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않아도 자기 지지자들만의 지지만으로도 가겠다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35, 40만 뭉쳐 있으면 돌파해 나간다.
아, 그렇죠.
그게 낫다.
근데 이제 그렇죠.
이득이 된다.
그러니까 50대 50이 나왔다는 얘기는 야, 우리 지지자들은 적절하고 임명하라는 얘기다. 이렇게 받아들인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사이에 여론조사가 급변을 했죠. 뭐, 그러니까 부적절하다가 2배에서 3배 더 많게 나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3배 가까이 나온 셈이죠.
예, 그 얘기는 자기들 지지자도 조국을 적절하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문재인 정부의 스탠스가 꼬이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진영, 그런 걸 진영 논리라 그러죠.
예, 맞습니다.
뭐 꼭 51이 안 나오더라도 우리 핵심 지지층 뭐 30, 그게 중도층까지 포함해서 45가 나온다면은 이건 돌파하는 게 이롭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는데, 이 여론조사에서 이 진영 논리가 확 무너진 계기는 뭐라고 보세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야를 막론하고 계속 착각을 하는 거예요. 50대 50이 나오면 야, 우리 지지자가 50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정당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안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 국정 운영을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잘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한국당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전하고 비교를 해서. 근데 이분들이 사실 50이라 그래도 한 20에서 30 정도는 원래 보면 중도예요. 그러니까 너들이 잘하면 내가 지지를 하지만 아니면 언제라도 니들이 민심에 반하면 이탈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 그럭저럭 하네 이렇게 보고 있다가 조국 임명하고 나오는 이 양파 껍데기들을 보니까 이건 아니네 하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한국당이든 더불어민주당이든 충성스러운 지지자 그룹이 25에서 30을 넘지 않기 때문에 정도, 지금 말씀하신 대로 상식에 어긋나면 언제든지 등을 돌리는 게 우리나라 유권자들의 특징입니다.
이게 권력 운영하는 사람이 또 권력에 취하면 그 평범한 사실 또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 예.
그죠? 뭐 아직도 뭐 45가 나온다, 50이 나온다 그러면 그게 되는 건데, 간단 우리 저희가 뭐 한국의 쪽집게라고 이제 이름을 별명을 붙여드렸는데, 리얼미터라고 매주 여론조사하는 데가 이제 뭐 한국 갤럽이 있고 리얼미터가 있는데, KBS가 이번에 그 48% 부적합이 나온 거는 한국리서치라는 여론조사 기관이 했더라고요.
예. 예, 예.
한국리서치는 뭐 어디 신뢰할 만한 여론조사 기관이죠.
한국리서치는 그래도 우리나라 여론조사에서 매출 이런 걸로 이제 1, 2위를 다투는 토종 회사죠.
그 리얼미터는 뭐 10등 바깥에 있는 조그만 회사죠.
리얼미터는 조그만한 회사입니다.
네.
매출 차이가 한 3, 40배 차이 날 겁니다.
아유. 하여튼 뭐 30분의 1, 40분의 1밖에 안 되는 회사에서 야, 한국리서치 니들이 48% 부적합이 나온 거는 여론조사 잘못했다라고 이제 우리 애청자님들은 좀 뭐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많을 텐데, 여론조사 하는 분들 사이에서 그게 이제 큰 쟁점이 됐었는데, 한국리서치 니들 조사 방법이 틀렸다라고 이제 리얼미터가 문제를 제기를 했는데, 그것도 뭐 간단히 소개, 틀렸습니까?
예. 아니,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거는 뭐라 그러죠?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뭐라고. 그러니까 제가 보는 기준으로는 우리나라 여론조사 회사들은 다 여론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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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중에 가장 심각한 게 리얼미터에서 하는 ARS 조사예요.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한국리서치 패널 조사 같은 경우는 그런 거를 어떻게 극복할까라는 해결책을 찾아나가는 하나의 방법이에요.
음,
그것도 문제가 있죠. 모든 조사 방법론이 문제가 있는데, 근데 ARS를 쓰는 리얼미터에서 그 패널 조사를 뭐라고 하는 건 상당히 웃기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한국리서치가 하고 있는 그 패널 조사라는 것이 상당한 과학성을 담보하는 좋은 조사이고, 뭐 48%, 그러니까 리얼미터의 문제 제기 이런 것 같아.
예, 예.
왜 뭐 48% 나오냐, 우리는 하면 뭐 잘한다가 많은데 부족하고 왜 이렇게 많으냐는 문제 제기인 것 같은데, 그거는 뭐 별 크게 신뢰를 두기 어려운.
그렇죠. 그것도 이제 예, 사실관계하고도 많이 다른 거죠. 그냥 여론이 바뀐 거죠. 한국리서치의 패널 조사는 어떻게 보면 이제까지 리얼미터가 한국당 지지율이 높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리얼미터가 보다 훨씬 더 문재인 정부 쪽에 유리한 결과들이 나오는 그런 편향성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리얼미터에서 지적한 거는 완전히 방향을 잘못 잡은 거예요. 이제 한국리서치의 조사 방법이 아니라 자기들이 조사했을 때와 한국리서치가 조사했을 때의 여론이 급변한 겁니다. 그거를 가지고 조사 방법의 문제로 이제 시비를 걸고 들어가서 문제가 복잡해진 겁니다.
크게 의미 있는 지적은 아니다.
예.
이런 말. 지금 제일 큰 관심은 어떤 분들은 5.17 쿠데타 하듯이 윤석열 검찰이 압수수색을 했다. 문 대통령한테 얘기도 안 했을 거다. 그런데 그거야 보고했는지 안 했는지는 두 사람만이 아는 일이겠죠.
음.
지금 법무부 장관한테는 국무회의하러 가고 있는 법무부 장관한테 전화로 압수수색 진행 중이다라고 통보했다 그러니까 이제 끝난 것이고, 우리 김 박사님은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음, 음,
왜 이렇게 여론이 악화되고 여론조사에도 나타나는데도 문재인 대통령이 조국이라는 카드를 버리지 못하느냐.
음, 음, 예.
왜 버리지 못하고 지금?
그거 아까 말씀하신 진영 논리예요. 그러니까 모든 국민이 자기를 지지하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되면 자기 지지자들하고는 같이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이 뼈아프게 반성하는 노무현 정부의 실패, 오른쪽 국민들도 우리를 버렸는데 우리가 또 우회전하면서 우편향 보이면서 왼쪽에 있는 지지자들까지 버려서 우리가 최악으로 실패했다. 거기서 얻은 결론이 국민 모두가 아니라면 우리 지지자들은 끌고 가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이렇게 대통령이나 문재인 정부 전체가 자기 지지자들의 의견들 이런 것들만 추종하다 보니까 자꾸 국론이 분열되고 이 경쟁이 심화되고 뭐 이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노무현의 트라우마 때문에 문빠는 죽어도 끌어안아야 되겠다.
예.
이게 문빠가 흐트러지면 내 정권은 끝이 난다라는 그런 절박함 때문에 이제 조국을 이제 붙잡고 있다.
그렇죠. 예. 예.
근데 우리 저희 방송 준비하면서 말씀하신 게 우리 박사님은 권력의 속성상, 권력 운영 내부의 속성상 윤석열이 대통령에게 알리지 않았을 수는 없는 일이고, 알았다면 문 대통령은 검찰 수사가 반가웠을 것이다, 이렇게 의견을 정리해 주셨는데 왜 그런 거죠?
그죠. 예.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그 전에 할 때처럼 50대 50이다. 그럼 문재인 대통령 무조건 임명을 강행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반대 여론이 찬성보다 두세 배가 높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제 국민 여론을 정면 돌파해야 되는 이제 상황으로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국민 여론을 따라가자니 문빠들이 이제 문재인한테 막 뭐라 하고 나오겠죠.
깨지겠고. 음,
그러다 문빠를 따라가자니 그러다 보니까 선택은 딱 이겁니다. 내가 어떤 입장, 국민을 따라가다 보면 문빠를 설득해야 되고 문빠 입장을 따라가면 국민 여론을 설득해야 되는데 이건 안 됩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에게 이런 상황까지 몰리지 않기를 바랬겠지만 이 상황에 몰린 상황에서 이제 국민 여론을 등지고 하기 쉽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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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대가 훨씬 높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민 여론을 따라가면서도 문빠한테 자기가 욕을 안 먹는 수, 그게 가장 좋습니다.
음.
자기 손에 피를 안 묻히는 거. 예를 들면 그러죠.
검찰이 나서서 조국의 문제점들을 하나씩 해주면은,
검찰이 나서서, 예, 그러니까 윤석열이 나서서 조국을 날려준다면 대통령이 이제 못 이기는 척하고, 아, 뭐 이렇게까지 됐는데 뭐 저도 뭐 이렇게 하면 이제 문빠한테 욕을 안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윤석열이 조국을 날려주는 거, 이게 이제 대통령한테는 가장 상처를 최소화하는 방식이다.
음,
그렇지 않으면, 아, 국민 여론 이렇게 가는데 대통령이 국민 여론하고
음.
싸우거나 아니면 안 싸우면서 국민 여론 따라 들어가면서 문빠들한테 욕을 바가지로 먹거나 이 두 가지밖에 안 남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해찬 씨가 뒤늦게 이제 뭐 분기탱천한 듯이 지금 나라망치 압수수색은 나라망치는 일이다.
예. 예.
이건 뭐 왜 나한테 통보 안 했느냐?
예.
관계기관 대책회의도 했어야 되냐? 뭐 앞뒤 안 맞는 얘기예요. 자, 이미 9월달 이틀 청문회 하면 안 된다라는 청와대의 뜻을 거부하고 야당하고 이제 청문회 야당의 요구를 받아들여줬는데 검찰이 압수수색을 들어간 건 사실은 문재인과 조국의 테러를 차단한 거예요, 그죠?
그런 면에서 그렇습니다. 예.
자유한국당한테는 선물 하나 안겨준 거고, 야, 피의자가, 형사 피의자가 무슨 법무장관이 돼.
예.
특검하자. 두 개로 양날의 칼을 이제 자유한국당한테 쥐어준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그런데 왜 이해찬과 민주당은 하루 뒤늦게 저기 문빠 눈치를 보는 듯한 저런,
예. 예. 이게 이제 구조의 문제도 있어요.
음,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인데도 문빠의 눈치를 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민주당으로 들어오면 또 이제 국민 절반은 빠지는 거 아닙니까?
음,
여기에 실질적인 주인은 문빠입니다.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대통령 무서워서 그러는 것도 물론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대통령 무서운 게 아니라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한테 최고 중요한 건 다음 선거에서의 재선입니다. 그러려면 공천 받아야 되고요.
음,
근데 민주당 공식 입장이 뭡니까? 경선하겠다는 겁니다.
음, 음,
경선하는데 우리가 얘기하는 문빠라고 하는 사람들이 경선 대의원들의 30, 40%를 점하고 있어요.
줄이군요.
이 사람들은 단일불락이에요.
저 민주당은,
더군다나 그죠? 전체 국민에서 뭐 한 20%만 된다 그래도 민주당 쪽으로 가면 이게 절반이니까 40% 정도가 되는 거예요.
40%. 음,
근데 이 사람들은 다른 거 안 보지 않습니까? 뭐 지역에 일을 잘했냐 못했냐 이런 거 안 보고 우리하고 입장이 같느냐 아니냐 가지고 비토권을 행사하는 사람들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보다 더 당대표인 이해찬은 이 사람들 눈치를 보는 거고 개별 국회의원들 다 경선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 문빠하고 삐딱선을 타면 경선에서 버틸 사람들이 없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문빠가 민주당의 노선을 지배하게 되고 문빠가 주도하는 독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음, 음.
예.
그러니까 이 문빠 지지자들이 이제 똘똘 뭉쳐가지고서 뭐 조국 몰아낸 뭐 몇 적, 10적 뭐 이렇게 또 리스트 돌리기 시작하면은
그렇죠. 그렇죠. 그전에도 이 친구들이 그 주특기 아닙니까? 누구, 뭐, 금태섭이 누구, 뭐, 이러면서 계속 비토를 넣는데, 이거 뭐, 사실 민주당 지도부 차원에서 손을 안 써도 돼요.
어, 음, 음,
경선 붙여놓으면 이 3, 40%가 몰려다니면 나머지 60%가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면 이 사람들이 무조건 이기게 돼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 의원들이 다 지금 이제 아주 쥐죽은 듯이 눈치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김 박사님 설명대로 하면은 하여간 이런 장면이 안 오기를 문 대통령은 뭐 손꼽아 기원했겠지만 이미 저 불행한 상황은 첫 번째 권력에 기울어자는 사건은 닥쳤는데 검찰 수사로 조국이 이제 퇴로가 차단되고 사실 뭐 지금 물러나지 않을 수가 없는 법체계란 말이에요, 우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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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수 없습니다. 예, 예.
그죠? 근데 버티는데 조국이 과연 청문회까지 갈까요? 어떨까요? 사람들이 그걸 제일 궁금해하는데.
아니, 근데 이제 일단 문재인 대통령이나 민주당도 지금 국민 여론까지 감안하면 조국을 끝까지 끌고 가지는 못합니다.
음, 음,
근데 최대한 끌고 가야 되는, 끌고 가는 모양을 보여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최선을 다했는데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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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조국을 쳐내는 직접적인 칼은 윤석열이 휘두른 겁니다. 요게 이제 자기들한테 가장 좋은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지명철회나 이런 거보다는 검찰에서 이제 더 결정적인 게 나오면 그때는 정말 이심전심으로 조국이 내가 자진사퇴한다고 하든 문재인 대통령이 지명철회를 하는 상황까지는 끌고 가려고 할 거다, 이렇게 봅니다.
어, 음, 음. 문재인 대통령과 저 민주당은 문빠들에게 지금 성의를 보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저 모든 걸 다 이제 신경을 쓰는 듯한 모습으로 가고 있는 거구만요.
그렇죠. 문빠들의 나라죠, 이게. 예.
음,
그리고 그거는 뭐 국회의원 경선을 앞둔 사람들 입장에서는 무엇보다도 존중해야 될 제일의 냉엄한 현실이죠.
음,
예.
음. 말씀 들으니까 어디로 굴러갈지 조금 뭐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